네, 예. 미국의 컨퍼런스 보드가 발표한 거, 요거 오늘 좀 중요한 것 같긴 한데, 약간 그 월마트 실적이, 월마트도 좀 이야기해 드릴게요. 우선은 요거부터 이야기해 드리고, 미국의 컨퍼런스 보드가 발표한 경기 선행지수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며 백일 점 오를 기록했다. 네. 하여튼 하락했다는 게 핵심이겠죠. 그럼 요걸 좀 보여드릴게요. 요 지표가 뭐냐면은 요거예요. 컨퍼런 여기 써있죠. 컨퍼런스, 제 얼굴이 아래 여기 써있, 잠깐만요. 네, 컨퍼런스 보드 써있지. 올립시다. 네, 그래서 요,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검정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는데, 파란색은 이걸 봅시다. 잠깐만요. 쏘리. 복잡해서 문서 좀 닫고. 예, 지금 경기 선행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동행지수, 예, 경기 동행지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영어로 이렇게 씨이아이는 동행지수고 엘이아이는 선행지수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선은 경기 선행지수는 미국 경제의 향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동안의 성장 및 경기 전환점을 예측하는 주요 지표입니다. 이 지표가 하락하면 경기 둔화 또는 침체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신호입니다. 요 경기 지표가 하락하게 되면은, 예, 경기 동행지수는 현재 경기 상황을 반영하는 지표입니다. 경기 동행지수. 그러면 요런 거 개념은 잡았죠? 개념이 잡힌 상태에서 여기 파란색이 선행지수예요. 여기 써있죠? 엘이아이. 잠깐 확대합시다. 이렇게 하면 좀 보이시지? 그래서 여기 파란색, 예, 선행지수 엘이아이. 근데 동행지수는, 동행지수는 현재 지수잖아요. 그래서 현재는 경제는 괜찮아요. 예, 경제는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근데 선행지수가 동행지수 아래로 내려왔죠. 그래서 상승분을 다 반납했어. 그동안 올라온 거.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아래 있잖아. 그치? 보셨지? 됐지? 어렵진 않지? 그러면 이제 요거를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이번 발표, 컨퍼런스 보드 발표에 의한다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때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지만 요번에 발표했던 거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며 백일 점 오로 떨어졌습니다. 최근 육 개월 동안 경기 선행지수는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했다는데 아까 폭락했죠. 이는 경기 둔화 속도가 다소 완화됐음을 의미합니다. 여전히 경제 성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함을 보여줍니다. 이 단어 표현이 약간 그렇대요. 이걸로 봅시다. 그 아까 보신 것처럼 하락하게 된 원인, 경기 선행지수가 하락하게 된 원인, 요거 경기 선행지수예요. 소비심리 악화와 제조업 둔화. 이번 경기 선행지수 하락의 주요 원인은 네, 미국 소비자들은 향후 경제 전망을 더 비관적으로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소비 지출 감소 가능성을 의미하며, 그래서 월마트도 빠졌잖아. 경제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제조업 근로자들의 주간 평균 근로시간이 줄어들면서 생산활동 둔화가 확인되었습니다. 생산활동 둔화가 확인되면 안 좋은 거지. 이는 기업들이 경제 불확실성을 고려해 생산을 축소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어, 생산을 축소하고 있다는데. 어, 요거는 그냥 이야기고. 그래서 이제 이 지표를 통해 가지고 예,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내용. 이천이십오 년 미국 경제 전망. 컨퍼런스 보드는 미국 실질 지디피가 이천이십오 년 이 점 삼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더 강한 성장세가 예상되며, 상반기에는 더 강한 성장세가 예상된대. 근데 하반기에는 다소 둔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실질 경제 성장률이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아요. 상반기까지는 괜찮은데 하반기에는 이제 다소 둔화될 가능성이 있어서 미리 선행지수가 하락한 거지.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을 반영을 하는 거니까. 경기 선행지수의 하락이 경기 둔화 위험을 의미하지만 전체적인 하락폭이 줄어들고 있어 심각한 경기 침체보다는 완만한 성장 둔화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심각한 경기 침체는 아니라고 보고 있는 거지. 완만하게 성장이 둔화될 가능성이 있다.
네, 향후 경제 흐름 예상. 이천이십오 년 일월 경기 선행지수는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하여 향후 경기 둔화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아까 그래프에서. 그러나 경기 동행 지수는 상승 중이며 현재까지는 현재 경제 상황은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경제 성장률은 경제는 괜찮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잖아. 이 관계를 잘, 이게 개인 투자자분들이 자꾸만 헛갈려 하시는 게 실물 경제하고 경기 선행지수하고 지수하고 이게 헷갈려서 자꾸만 이거를 동일시한다고. 그러다 보니까는 하여튼간 그래서 재무제표를 개인 투자자분이 안 보기 시작한 이유가 그거야. 하여튼간 그래요. 실물 경제하고 요, 요걸 잘 생각, 그래서 미, 주식은 미래 가치를 판단하는 투자잖아요. 그래서 경제는 괜찮다니까요. <laughs> 근데 다 우리가 제가 얘기했잖아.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은 경제학자가 아니라고. <laughs> 어? 투자자지. 투자자는 미래 가치를 보고서 투자하는 거라고, 주식은. 그래서 지금 미국 경제 좋다니까 누구 나쁘대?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나쁠, 앞으로 나쁠 가, 저 둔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그게 더 중요한 거지. 현재로서는 경기 침체보다는 성장 둔화 가능성이 높습니다. 컨퍼런스 보드는 이천이십오 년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은 이 점 삼 퍼센트를 전망하며 상반기에 강한 성장 후 하, 하반기 둔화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상반기에는 그래도 괜찮을 수, 근데 이, 이런 게 있어. 뭐가 있냐면은 그래도 주식은 이게 선행 지표니까는 둔화될 때는 이렇게 천천히 떨어진다. 이게 떨어졌다도 다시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졌다 이렇게 한다. 근데 만약에 하반기에 둔화 가능성이 있으면은 주식은 어떻게 돼? 이렇게 떨어진다. 폭락하면서 떨어진다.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지금 <laughs> 실질 경제 성장률을 이야기하는 거고 실질 경제를 이야기하는 거고 이걸 잘 구분하셔야 된다고. 그냥 문장 그대로만 이해하시면 안 되는 거지. 결론적으로 현재 미국 경제는 경기 침체보다는 완만한 성장 둔화 국면에 접어들고 있, 있으며 단기적으로 경제가 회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 심리와 제조업 둔화 등 부정적 요소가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경제 지표를 지속적으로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심리적이란 부분이란지 제조업 아까 둔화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아까 지표상. 네, 여기까지 컨퍼런스 보드의 선행지수 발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까지.